네, 지금부터 브레이니 아이에서 눈 건강 관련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여러 설명과 소개를 해주실 코스맥스 바이오 구연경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코스맥스 바이오 R&I 센터 소재연구팀 팀장 구연경입니다.
네, 박사님 반갑습니다. 우리 브레이니 아이에서 저희 교원과 함께 하시게 되셨습니다. 좀 소개를 조금 더 부탁드릴게요.
네, 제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박사 학위를 받았고요. 졸업 후에 동대학교 천연물과학연구센터에서 연구원으로 재직하면서 많은 교수님들과 함께 다수의 한약재들을 연구했습니다. 이때 한약재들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고 한약재들 중에는 식의약 공통 소재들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이력들을 토대로 이제 국내 자생식물 중 하나인 차즈기, 한약재명으로는 자소엽인데요. 이 자소엽을 활용해서 스마트폰으로 지친 우리 눈의 피로를 개선해주는 원료 개발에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네, 벌써부터 딱 머릿속에 남는 말이 스마트폰으로 지친 우리 피로, 눈의 피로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저도 이제 컴퓨터며 스마트폰이며 정말 하루 종일 그 스마트 디지털 기기를 보면서 하루를 보낸다고 할 정도로 시간을 많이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그만큼 오늘 라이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여러모로 고민이 많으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박사님, 저희와 어떻게 협업을 시작하게 되셨는지 좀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어린이와 학부모님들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제품을 기획하는 교원의 상품 개발자분들과 수개월에 걸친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이 제품을 출시하게 되었는데요. 고객분들께서 드셨을 때 바로 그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것에 가장 초점을 맞췄습니다. 특히 두뇌와 눈은 어린이의 성장과도 매우 밀접한 연관성이 있어서 우리 아이가 먹는다는, 제 아이가 먹는다는 생각으로 제품을 함께 기획하고 교원에서 요청하시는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까지도 놓치지 않고자 노력했습니다. 교육업계 1등이기 때문에 정말 많은 노하우를 지닌 영업 담당자분들과 전국에 펼쳐진 유통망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업계에서 1위를 지속해온 만큼 고객분들께 믿을 수 있는 신뢰도와 함께 성공적인 신제품 런칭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도 기대가 너무너무 큽니다. 자, 그 중에서도 여러 가지 성분들 중에서도 박사님께서는 이제 차즈기 추출물로 저희와 함께 하시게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차즈기 추출물은 지난 3년간 여러 제약사들과 건강기능식품 유통사들과 함께 다양한 협업을 진행했습니다. 물에 잘 녹는 수용성 소재이기 때문에 다양한 제형으로 제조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특히 어린이들을 위한 젤리 형태로 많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런칭하게 되는 브레이니 아이와 같은 파우치형 젤리 타입으로는 저희 코스맥스 바이오에서도 최초로 시도하는 제품이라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박사님께서 해당 성분을 개발하게 된 과정도 좀 궁금해집니다.
네, 차즈기는 동아시아권에서 1600년 전부터 한약재로 사용되어 온 소재입니다. 동의보감, 향약 집성방 등에서 여러 고서에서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음,
따뜻한 성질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돕거나 소화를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특히 몸 안에 차갑고 나쁜 기운을 빼내고 진정시키기 위해서 사용했다라고 고서에 기록되어 있는 만큼 저희는 이 나쁜 기운을 피로라고 간주하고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여러 품종의 차즈기 중에서도 국내산 차즈기에는 L7DG라고 하는 지표 성분이 가장 많은 것을 확인했고요. 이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재배법까지 함께 고안하게 되었습니다. 2011년 신소재 개발을 위한 임상시험을 진행했고 2014년 눈피로 완화 효과를 갖는 조성물 특허를 등록했습니다. 이후에 이제 2019년에 식약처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로 인정을 받아서 국내산 원료 최초로 눈피로 기능성 원료로 등록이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한 성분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원료가 어떤 효능이 있는지에 대한 좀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볼까 하는데요. 이 차즈기가 우리 눈에 작용하는 원리와 효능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우리 눈에서 이제 초점을 맞춰주는 카메라의 렌즈 역할을 하는 기관이 바로 수정체입니다.
음,
이 수정체가 가까운 곳과 먼 곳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는 양쪽 끝에서 수정체를 잡고 있는 모양체근이라는 근육과 함께 움직여줘야 하는데요.
음, 네.
스마트폰으로 이제 사진을 찍을 때 화면을 이렇게 확대하고 축소할 때 손으로 저희가 펼쳐졌다 조여졌다 하면서 우리가 원하는 거리를 맞추잖아요.
음, 네네.
그런 이 조절을 하는 것이 바로 모양체가 하는 역할입니다.
와, 그러면 정말 하루에도 정말 많은 횟수로 이 모양체근이 좀 작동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모양체는 하루에 10만 번씩 수축 이완을 반복하면서 피로를 계속 쌓아놓고 있습니다.
음.
이 과정들이 반복되고 나이가 들면서 모양체 근육의 탄력성이 떨어지게 되면서 점점 초점 조절하기가 어려워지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차즈기 추출물은 지표 성분인 L7DG의 항산화 작용으로 모양체근에 쌓인 피로물질을 제거해서 수축 이완을 원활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눈피로 개선에 도움을 주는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자, 그러면 박사님, 우리 눈이 피로하게 되면 이제 모양체 근육의 탄력성이 떨어져서 좀 결국에는 이제 초점을 잘 맞춰야 되는데 그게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아이들이 차즈기를 먼저 섭취해야 되는 이유가 뭘까요?
네, 요즘 아이들은 예전과 다르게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게 되는 시기가 빠르면 12개월부터 시작되고 만 1세부터는 대부분의 아이들이 스마트폰으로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음,
한 실험에서는 15개월 아기가 1분 동안 그림책을 볼 때는 6번 눈을 깜빡이고 스마트폰을 보면 단 한 번밖에 깜빡이지 않는 그런 실험 결과도 있는데요.
음,
가까운 화면에 너무 집중하게 되면 어린이의 눈, 특히 모양체근에 과한 긴장이 들어가게 됩니다. 차즈기 추출물은 국내 최초로 한국인을 대상으로 스마트폰을 활용한 인체 적용 시험을 진행한 소재입니다. 대학병원 안과 전문의 13명의 자문 소견서를 받아서 바이오마커를 토대로 스마트폰을 근거리로 2시간 시청 후에 차즈기 추출물을 섭취한 대상자에게서는 눈 피로와 관련된 지표가 개선되는 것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그렇군요. 요즘 디지털 기기는 사실 좀 아이나 성인이나 생활 속에서 빠질 수 없는 물건이 되었는데 좀 그로 인해서 눈의 피로가 좀 나타나게 되고 그런 피로를 차즈기 추출물이 도와주게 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임상시험에 대해서 좀 궁금해집니다. 임상시험은 얼마나 좀 진행하게 됐나요?
네, 차즈기 추출물은 7일 그리고 4주 이렇게 두 번에 걸친 임상시험을 진행했는데요. 섭취 7일만 해도 눈 피로가 개선된 것을 확인한 만큼 즉효성이 빠른 소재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박사님, 사실 우리 아이, 아주 어린아이부터 먹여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어린아이에게 좀 위험이 될 만한 그런 성분은 좀 없을까요?
요즘 똑똑해진 고객분들은 추출물은 원재료가 이제 농축되어서 과다 섭취하는 게 아닐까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차즈기는 식약처에서 식용 가능하다고 인정받은 안전한 식물이고요. 차즈기 추출물은 식약처에서 일상적인 섭취량과 비교했을 때 문제가 없다고 확인되어서 별다른 제약 없이 섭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계약 재배로 관리되는 전남 및 경북 지역의 국내산 차즈기를 유기용매가 아닌 순수 100% 물로 추출해서 잔류용매 및 잔류농약 걱정 없이 섭취가 가능하십니다.
그러면 정말 걱정 없이 섭취를 해도 되는 거라는 좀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몇 살부터 섭취를 좀 해야 될까요?
이전의 연구 자료를 보시면 일반적인 영유아 성장 속도로는 5세에서 6세쯤 시력이 발달이 완성되어서 아이의 평생 시력은 10세 이전에 결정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 많은 영유아들은 10세 이전, 빠른 경우는 만 1세부터 디지털 기기에 노출되는 환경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차즈기 추출물은 5세 미만이 섭취해도 무방하고요. 젤리 형태를 씹어서 섭취할 수 있는 나이대라면 모두 섭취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전 연령대에서 좀 섭취가 가능한 성품인 것 같습니다.
네.
그 말씀 중에 그 시력 발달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해주셨었는데 이 눈의 피로도가 시력과 연관이 좀 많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최근 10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연구된 논문에서는 근시의 주요 원인은 장기간 근거리 시작업에 의한 모양체근의 수축인 것이 밝혀졌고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지속적인 근거리 시작업에 의해서 눈 피로가 근시가 발생할 수 있다는 내용이 확인되었습니다.
이처럼 태블릿이나 스마트폰과 같은 장시간에 걸친 근거리 시작업은 눈 피로를 유발하고 눈 피로는 근시를 유발해서 그 관련성이 매우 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럼 박사님, 이제 이런 궁금증이 또 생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평생 시력이 10세 이전에 다 결정이 됐고, 그리고 이미 아이가 시력이 좋지 않은 아이인데, 이런 아이들에게도 효과를 좀 볼 수가 있는 걸까요?
사실 의약품은 아니다 보니까 시력이 좋아진다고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제 더욱 악화되는 것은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기기에서 방출되는 블루 라이트는 눈 피로 유발과 멜라토닌을 감소시켜서 수면 장애를 유발하고 수면 시간이 짧은 영유아들의 경우에는 인지기능 발달에까지 문제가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를 종합했을 때 차즈기 추출물의 눈 피로 개선 효과는 간접적으로는 수면 장애를 개선시켜서 인지기능 발달 저해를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하, 그럼 시력이 더 악화되는 걸 예방해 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 기기를 통해서 발생하는 눈의 피로도를 낮추는 것만으로도 수면에 또 도움이 될 수 있고, 또 수면을 잘하게 되면 결국 우리 아이의 인지기능 발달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박사님, 아이들은 이렇게 효과를 볼 수 있는데 어른이 먹어도 효과를 볼 수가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네, 어린이 섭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기능성 허가를 위해서 식약처에 제출한 인체 적용 시험은 만 18세 이상 60세 이하 성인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플라세보 그룹 대비해서 유의적으로 개선이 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희가 한 번 더 간이 인체 적용 시험을 했는데 모양체근의 기능이 떨어져 있는 피험자일수록 차즈기 추출물 섭취 시에 더 큰 효과를 나타내는 경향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지금 저까지 좀 솔깃해지는 그런 차즈기 추출물인 것 같습니다.
네.
박사님 정말 차분하게 잘 설명을 해주신 덕분에 정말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좀 해결되는 시간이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우리 브레이니 아이로 많은 고객들을 만나게 될 우리 영업부 분들께 응원의 메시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기다리고 기다리던 브레이니 아이의 성공적인 런칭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오랜 시간 최고의 제품을 선보이기 위해 교원 담당자분들과 저희 코스맥스 바이오에서도 심혈을 기울인 만큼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차즈기 추출물 그리고 L7DG라는 성분에 대해서는 아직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 효과만큼은 개발자인 제가 자부하고 있기 때문에 에듀플래너 분들께서도 더 자신감을 갖고 홍보와 판매에 매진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최고의 제품을 우리 여러분들께 선보이기 위해 정말 심혈을 기울여주셨다고 하니까요. 저희도 정말 많이 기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롱칭될 우리 브레이니 아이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We study fun. Study.